저희 연구실 교수, 연구실 그 담임 교수님께서 어, 이 봉사를 주최하신 농촌건축학회 어, 회원이시고, 회원이셔서 저희 봉사를 소개를 해주셨고요. 그, 그래서 관심이 가서 어, 하게 됐어요.
일단 기본적으로 집들이 집들마다 장판, 도배나 장판 같은 게 낡아서 그런 거 주로 그런 걸 교체해주고 있고, 또 장판 같은 걸 걷다 보니까 이제 바닥이 좀 깨지거나 그런 데는 미장이나 그런 걸 해서 다시 메꿔줘서 채워주는 데도 있고, 또 어, 다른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이 새거나 누수가 생긴 부분이 생- 있어서 그런 데를 메꿔줘서 장판과 도배를 하는 걸로 보통 주로 하고 있습니다.
저희는 이제 현장에 나와서 직접 뭐 작업을 하거나 이런 기회보다는 도면을 보고 공부하거나 어, 그 도면을 치거나 이, 이 정도까지만 이해할 수 있는데 직접 시공 같은 거는 해본 적이 없어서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와서 저희들도 용어나 여러 가지 하는 방법들 그런 순서도 익히고 그 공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알 수 있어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.
어, 이 사업은 아, 이천육 년경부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 십이 년 정도 전부터 어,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하게 된 것은 어, 다솜복지재단에서 어, 집 고쳐주기 사업에 필요한 재료비라든가 간단한 경비를 대주겠다고 해서 농촌 건축학회의 어, 교수님들이, 뜻 있는 분들이 처음부터 농촌 주거 환경을 위해서 하자고 그렇게 어, 시작하게 됐습니다. 기본적으로 건축가 학생들이니까 집을 짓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, 흥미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런데 집을 고쳐주는 거는 보기보다 좀 화려하지 않기 때문에 학생들이 처음에는 좀 주저했는데, 아, 실제 이렇게 굉장히 안 좋은 주거 환경에 살고 계시는, 어, 노인분들을 보면서 마음이 조금 바뀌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. 그래서 하면서, 어, 굉장히 열악하구나라는 것을 실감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성심성의껏 더 고쳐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많이 가지는 것 같았고, 어, 그런 것을 조금 기회로 자기 직업의 선택에 대한 폭보다는, 어, 우리 사회에서 약자에 대한 어떤 생각들, 우리가 도시 생활하면서 아니면 자기 주변에서는 이렇게 열악한 집들은 본 경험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열악한 곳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집 지어주는 거 의의도 있지만은 학생들이 사회를 바라보는 어떤 생각, 그 다음에 또 사회에 에, 좀 약자인 분들에 대한 배려의 마음을 어느 정도 조금 어, 느낄 기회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